안녕하세요. 예쁜 장갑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한 장으로 장갑 한 개 만들 수 있어요. 오른쪽과 왼쪽 접는 방법은 같지만 방향이 조금 달라요. 먼저 오른쪽 장갑 만들어 볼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더하기 모양의 선이 생기도록 접어줍니다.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 대문 접기 할 거예요. 이때 가운데 선보다 살짝 떨어뜨려서 0.1cm 정도 간격을 두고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역시 살짝 떨어뜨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조금 간격이 있어야 나중에 합체할 때 조금 더 잘 됩니다. 모두 펼친 후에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위쪽 부분을 손가락 굵기만큼 접어 내릴게요. 완성되면 이 장갑의 이 부분이 될 거예요. 뒤집어 주세요. 오른쪽 장갑입니다. 왼쪽부터 접어줄게요. 왼쪽 먼저 접은 선 따라 접어주고 그리고 나서 오른쪽을 접어줍니다. 가운데 선이 보여요. 이 선에 맞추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오른쪽 모서리가 왼쪽 아래쪽 모서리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이 위쪽에 있는 선이 아래쪽에 있는 선에 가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꾹 눌러주세요. 방금 접었던 거 펼칩니다. 이렇게 선이 보여요. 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부분을 위쪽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쪽 부분에 세모 주머니 모양이 나와요. 이 부분은 그대로 꾹 눌러서 세모 모양이 나오게 합니다. 아래쪽 접었던 것을 밑으로 내릴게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 접은 선을 따라서 색종이 앞에 한 장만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리고 펼칠게요. 아래 있던 거 다시 위로 올리고 원래대로 덮어줄 거예요. 이때 이 위쪽에 있는 하얀색 부분, 접힌 부분 사이 속으로 넣어주면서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 양쪽 끝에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손톱을 이용해서 살짝 자국을 내고 접어주면 잘 접어질 거예요. 이 아래쪽에 두 모서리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작은 세모 모양으로 양쪽 모두 비슷한 크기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오른쪽 장갑 완성입니다. 왼손 만들어 볼게요. 접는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 먼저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해준 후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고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대문 접기 해주고 이때도 역시 가운데 선보다 살짝 떨어뜨려서 0.1cm의 간격이 생기도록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살짝 떨어뜨려서 접어줍니다. 모두 펼친 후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위쪽 부분을 손가락 굵기만큼 접어내립니다. 다시 뒤집어주세요. 왼손 장갑입니다. 오른쪽부터 접어줄게요. 오른쪽 먼저 접고 그리고 나서 왼쪽을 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주세요. 왼쪽 모서리가 오른쪽 아래 모서리에 가도록 이렇게 접어내립니다. 이 위에 선이 아래쪽 선에 가도록 반으로 접어줄게요. 꾹꾹 눌러 선이 분명하게 나오게 한 후 접었던 거 펼칩니다. 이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모 모양 주머니가 생기고 그대로 꾹 눌러줍니다. 색종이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 색종이 한 장만 앞에 장만 가위로 오려내주세요. 이렇게 펼치고 아래 접었던 거 위쪽으로 올린 후 다시 원래대로 덮어주고 이때 이 사이 속에 껴 넣으면서 덮어줍니다.
모서리 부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을게요. 이때도 역시 손톱으로 살짝 한번 자국을 내주고 접으면 더 잘 접어져요. 아래쪽 모서리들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비슷한 크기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왼쪽 장갑도 완성이에요. 만들어 놓은 장갑을 자투리 종이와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보세요. 완성입니다.